얼마 전에 올리브영 9월 빅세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또 잔뜩 샀거든요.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새롭게 산 것도 있고 다시 산 것도 있어서 일단 다시 산 것부터 보여드리면 짠! 바닐라코 클렌징 밤입니다. 너무 유명하죠? 제가 원래 클렌징 워터를 썼었는데 요새는 파운데이션에 빠져가지고 파운데이션을 쓴 이후로는 그게 좀 덜 지워지더라고요. 좀 여드름 같은 게 올라오길래 클렌징 오일을 쓰기에는 또 이거 막 줄줄 흐르고 제가 잘 컨트롤 못하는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시도해봤는데 너무 잘 맞더라고요. 잘 닦이고 부드럽고 이렇게 흐르지도 않고 편하고 그래서 여러모로 아주 잘 쓰는 중입니다. 재구매한 제품이고요. 앞으로도 아마 계속 잘 쓰지 않을까요? 다음에는 마스카라 리무버입니다. 이것도 재구매한 제품이에요. 이것도 너무 좋은 게 이 클렌징 밤으로 마스카라가 지워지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비벼야 돼요. 근데 그러면 눈이 좀 뿌얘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마스카라 리무버를 사봤는데 이걸 이렇게 쏙쏙 바르고 하면은 이걸 문지르지 않아도 다 지워지니까 마스카라가. 그래서 완전 너무 좋아가지고 이것도 다 썼길래 다시 샀습니다. 그리고 당근 패드를 오랜만에 사봤어요. 예전에 맨 처음 나왔을 때 막 너무 핫해가지고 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뭔가 너무 물 같은 느낌이고 너무 두껍잖아요, 이게. 그래서 반 잘라서 썼는데도 너무 딱 달라붙지 않는 느낌이어서 평범하구나 하고 그 이후로 안 썼는데 이번에 뭔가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써보고 싶기도 하고 이제 가을 겨울이 오니까 좀 더 수분을 넣어주면 좋지 않을까? 그냥 사고 싶어서 샀습니다. 패키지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오트그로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이게 리필도 들어있고 30래 리필, 그리고 2장짜리 5개. 이거는 여행 다니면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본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옷선물. 이거는 제가 감기 걸렸잖아요, 월요일에. 그래가지고 화요일인가? 저희 같이 사무실 쓰는 분이 이거를 하나 줬는데 이거 아침에 먹으니까 막 힘이 나더라고요, 감기 걸렸는데도. 그래서 14개짜리를 샀습니다. 오빠랑 같이 나눠 먹으려고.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다시 산 제품들이고요. 새로 산 제품은 뭐가 있냐면 아비브 어성초 토너. 이거는 제가 동생이랑 하나씩 쓰려고 1+1 기획 세트를 사봤고요. 아직 안 써봤어서 모르겠어요. 이거 쓰면서 좀 후기를 얘기해보겠습니다. 유명하지 않나요? 뭔가 유명했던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궁금해서. 200ml 이렇게 생겼습니다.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명한 거 이거 진저 슈거 립 마스크. 이것도 너무 유명하잖아요. 근데 꼭 써보고 싶었는데 마침 이거 살 때 3만 원을 채워야 3,000원 할인 그 쿠폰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추가해서 3만 원을 넘겼습니다. 이것도 한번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이거 진짜 써보고 싶었어요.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앰플 세럼을 이걸 쓰고 있었거든요. 넘버즈인 푹잠 마스크팩 세럼. 이거를 쓰고 있었는데 되게 좋거든요. 그냥 세럼은 뭔가 계속 새로운 게 써보고 싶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뭔가 시도를 해보고 싶은 그런 도전 욕구가 막 일어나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세럼을 찾으러 갔는데 저는 가벼운 거보다는 좀 속 보습, 속 수분을 이렇게 채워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새 트렌드는 되게 가볍잖아요. 막 티트리, 뭐 어성초도 좀 가벼운 느낌이고 흔적, 진정 이런 제품이 많은데 저는 그런 거보다는 수분한 걸 원해가지고 막 찾아봤는데 좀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드디어 찾은 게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테스트도 계속 막 팔에다가 다 해보고 그랬는데 질감도 마음에 들고 수분이라는 이름이 조금 들어가 있는 걸 사고 싶어가지고 찾은 게 이겁니다. 심지어 이 키링이랑 이 장바구니도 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살 수 없었어요. <laughs> 근데 이 키링이 이 두 개 중에 랜덤이거든요. 장바구니도 두 개 중에 랜덤이에요. 그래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얘는. <laughs> 아! 부앙이가 나왔네요. 부앙. 부앙이 생각보다 실물이 너무 귀여운데? <laughs> 이것도 아직 푹잠이 좀 남아서 써보고 말씀드릴게요. 키링 안에 장바구니가 있나봐요. 귀엽잖아? 아, 너무 귀엽잖아? <laughs> 진짜 귀여워. 여기 막 망고비들이 그려져 있어요. 되게 튼튼하다. 제가 안 그래도 예전에 교회에서 다 같이 만들어가지고 막 했던 그 장바구니가 있는데 그게 거의 찢어지고 있거든요. 손잡이 부분이. 그래가지고 아, 버리기도 아깝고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너무 잘 됐다. 아, 귀여워. 근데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 뉴발 가방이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메고 다닐 때 이 앞에서 달랑달랑 거리겠죠. 귀여워. 그리고 대망의 이번 하이라이트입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사고 싶기도 했지만 사야 하는 것들을 산 거거든요. 진짜로 그냥 쇼핑한 느낌은 이거예요. <laughs> 브러쉬 3개를 샀습니다. 제가 요새 화장에 좀 재미를 들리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도구에 눈이 막 가더라고요. 파데도 스파츌라로 바르고 막 하다 보니까 아이 메이크업을 제가 이걸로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필리밀리 511번이고 이렇게 조금해서 쓰기 되게 괜찮긴 해요. 근데 얘는 어디서 샀는지도 모르겠어. 다이소에서 산 것 같은데. 얘는 그리고 길이가 이래가지고 눈 전체가 안 되거든요. 그냥 중간 음영이라고 그래야 되나? 잘 몰라요. 하여튼 그런 데 쓸 수 있는데 좀 넓게 펼치는 애가 필요해가지고 피카소 207A번 꼴레지오니 버전으로 샀습니다. 프로 버전은 또 너무 비싸고 제가 그렇게까지 막 코덕은 아닌 것 같아서. 근데 이거 할인해서 10,000원대에 샀어요. 너무 잘 샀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사실 이거 뜯어서 써봤어요. <laughs> 이거 써봤는데 되게 부드러워요. 모는 이렇게 생겼는데 눈 전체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를 수가 있더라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너무 부드러워. 그래서 이게 부드럽다 보니까 여기 밑에 이렇게 쓸기도 하나도 부담스럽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어디서 산지 모르는 이거는 되게 거칠고 이렇게 했을 때 되게 두툼하거든요. 그래서 밑에를 쓸면 자꾸 눈을 찌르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그냥 밑에 쓸었는데도 하나도 눈도 안 건드리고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위에 하기도 당연히 좋고 그래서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길이가 짧은 편이라서 이렇게 싹싹 하기 되게 편해요. 피카소의 207A번 꼴레지오니로 샀고 그 다음에 두 개는 에크멀에서 사봤는데 제가 유트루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가쁜 고백. 근데 그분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이거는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렇게 조그만한 브러쉬예요. 엄청 조그맣죠? 그래서 아이라인 이렇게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가 스머지 할 때 쓰기 되게 좋은 조그만한 브러쉬입니다. 이거는 여기서밖에 안 파는 것 같다고 이거보다 다 조금씩은 크다고 하더라고요. 회사 브랜드들도. 이건 아직 안 써봐서 써보고 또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는 아이라인 쓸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총알 브러쉬를 샀어요. 입술 바를 때 좀 더 고급지게 바르고 싶은 욕심이 있었는데 너무 다른 건 비싸고 얘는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그래도. 이거는 에크멀의 3번이고 입술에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펼칠 수 있는 그런 용도입니다. 이것도 되게 부드러워요. 피카소 못지않게 부드러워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브러쉬는 이렇게 3개를 샀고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좀 더 써보고 써보는 모습도 앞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나의 화장대가 아주 가득 차고 있고 여기까지가 올영 세일 때 산 제품들입니다. 제가 뭐 뷰티 유튜버도 아니고 뭐도 아니지만 이번에 산 것들 한 번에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사놓고 안 뜯고 있었어요. 이 브러쉬 말고는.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쉬러 가볼게요. <laughs>